원장님 저번에 우리 그, 그 뭐지 양평에서 왔다 간 친구 생각나요?
아, 그, 모녀간에 온 그분들, 음, 음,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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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녀간에 그, 그, 그 딸내미가 왜 이틀 자고 간 딸내미가 의대생이라 하더라 아닙니까?
이틀 있다고 그러죠. 음, 아,
그지야? 그 친구가 카톡 보내왔어요.
음, <clears throat>
그, 그, 뭐 종기 좋아졌다고 저번 때 제가 잠시 말씀드렸는데 지 딴에 너무 신기해가지고 내한테 카톡을 써갖고 보냈네요.
어,
내가 읽어드릴까요?
아, 한번 읽어보세요.
예. 근데 좀 신기하기도 하다. 지금 쓴 게 어느 날 머리를 손질하다가 머리에 작은 종기가 하나 나 있는 걸 알게 되었다. 종기를 사진을 찍어보니 약간 붉은색을 띠고 종기 밖으로 원을 그린 듯 붉은 테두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좋지 않아 보였다. 켈로이드 피부인 나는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이 스트레스였다. 수술을 하면 흉터가 올라오고 그 자리에 머리카락은 나지 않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었다. 식구들의 병원 권유도 뒤로 한 채 부산 여행을 떠났고 부산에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. 피라미드에서 첫날은 피로가 풀린다고 메니에르가 좋아졌다고만 생각했지 종기에 관해서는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. 둘째 날 밤을 보내고 돌아가는 길에 머리를 만지다가 내 머릿속에 종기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되었다.
음,
메니에르만 아니라 피부의 종기에도 영향을 주는 피라미드의 기운에 감탄할 수밖에 없는 여행이었다. 그렇게 써서 보냈네요. 고맙다고.
어, 아이고, 정말,
와, 이, 지금 이 친구 이란다. 그래, 지가 써놔놓고 또 자나, 자야 하는 시간인데 글을 치려니 눈이 안 보이네.
음,
그 남편은 낚시 가고 딸은 매일 시험인지 안 내려오고 나는 기타 연습해야 되는데 티비 보다가 잘 끼다 이러면서 아마 잘라 하다가 이 생각이 나서 문자 보냈나 봐요.
음, 아이고,
근데 아이고 감사합니다. 그게 진짜 어, 머리 종기 없어진 거 또 이 생각이 나고 써보니까 너무 좋네요.
감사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음, 얼마나 좋았고, 그 종이가 없어지고, 음,
아이고 예. 그러니까요. 아이고 참 신기하다. 그날도 갈 때도 신기해가지고요.
음,
그, 그래가지고 메니에르가 있, 메니에르 disease가 있어가지고 귀가 이래 뻥 찬 것 같이 그 귀가 귀가 어, 꽉 차 있는 느낌이 공기 같은 게 꽉 찬 느낌이 드는 그런 이충만감이라고 하는데 그게 있었는데 하루 자고 이충만감 없어졌다는 말은 내한테 하고 했었거든요.
어, 음, <clears throat> 아, 그게 큰, 크게 좋아진 건데, 그거.
예.
음,
그래가지고 많이 좋아졌어요.
체질이 뭐, 산성 체질인가 보다.
예, 좀 그래갖고 한번 또 내려오겠다 하네요.
예. 음, 음. 이게 그 산성 체질을 알칼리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어요.
예. 아, 네네네.
예. 그, 이, 이걸 가지고 못, 녹선 못 시험을 하거든.
예.
그러면 이 산화, 환원, 환원 쪽으로 가는 거야.
음. 아, 네.
그럼 이 아래 들어가면 환원이 돼. 예.
음. 육십사 기의 기운이 그렇다는 겁니까?
그리고 육십사 개의 기운이 환원식, 이, 원래 몸으로 환원을 시켜주는 거야.
네.
뭐,
우리 친구가 좋아져갖고 전 너무 좋네요.
아이고, 참 고마운 일이다.
음.